우리 영아부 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이번 한 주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냈죠?
그럼 오늘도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예배 드리길 바라고 예배를 위해 유치부 강경자 선생님 기도하실 때 두 손 짝, 두 눈 꼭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주일 동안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을 돌보아 주시고 주일을 맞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찬양과 예배를 기뻐하시는 것처럼 선생님들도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기를 소망하오니 하루빨리 코로나가 사라지게 하여 주세요. 이번 주는 설명절로 고향에 다녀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모두 안전하고 즐거운 설 명절 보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이제 박천영 목사님과 이선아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돌아다니거나 장난감 가지고 놀지 않고 멋진 옷 입고 예쁘게 앉아서 예배 드릴 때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칭찬해 주시고 마음껏 축복해 주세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을 정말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요, 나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예!
나는요, 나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요, 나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예! 나는요, 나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이천 년 전 예수님 십자가 지던 날 하늘에선 사랑이 온 세상 덮었죠. 내 못난 마음 미운 마음 다 덮어주려고 예수님 손과 발에 못 박혀 죽으셨죠. 이천 년 전 예수님 십자가 지던 날 예수님 그 사랑이 온 세상을 덮었죠. 내 못난 마음 미운 마음 다 덮어주려고 예수님 손과 발에 못 박혀 죽으셨죠. 이천 년 전 예수님 십자가 지던 날 예수님 그 사랑이 온 세상을 덮었죠. 온 세상을 덮었죠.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죄를 범하였노라 아멘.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사하셨나니 당신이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당신이 죽지 아니하리라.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타니야 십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박천영 목사님과 함께 상황에 맞는 말 게임을 해볼 텐데요. 목사님, 자신 있으신가요?
네, 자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도 한번 집에서 함께 맞춰보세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친구를 만나면 뭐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어, 어, 오, 안녕!
딩동댕 정답입니다. 그럼 두 번째 문제. 맛있는 밥을 냠냠냠냠냠냠 먹고 나면 엄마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뭐라고 해야지? 오, 잘 먹었습니다.
우와, 딩동댕 정답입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 무언가 내가 잘못을 했어요. 잘못을 했을 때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음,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정답이 맞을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정답! 딩동댕! 바로 오늘 말씀에서 다윗 왕이 이렇게 박천영 목사님처럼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라는 말을 했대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잘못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우리 그럼 말씀 속으로 한번 슝 달려가 볼까요?
다윗 왕이시여,
오, 오, 우리 나단 선지자 어서 오시오.
다윗 왕이시여, 오늘 제가 분노에 차서 왕께 전할 이야기가 있어서 이곳까지 왔습니다.
예. 오, 무슨 일인지 빨리 말해보세요.
다윗 왕이시여, 어떤 마을에서요, 글쎄 한 마을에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요.
어. 허허허허허. 우리 집에는 이렇게 양도 많고 또 소도 엄청 많지. 허허허허허. 사람들은 나를 보고 부자라고 말하지. 하하하하하하.
우리 집엔 양도 없고 소도 없지만 사랑하는 암양 새끼 한 마리가 있다고. 이 암양 새끼가 있어서 정말 행복해.
아무도 안 계세요?
어, 누구시죠?
저는 길을 가던 사람인데 배가 너무 고파서 그런데 밥 좀 좀 주세요.
어, 손님이니까 대접을 해야 하는데 어쩌지? 내 양과 소를 잡기에는 너무 아까워. 가난한 사람이잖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 맞다. 손님, 우선 저희 집에 들어가 계시죠. 얼른.
네, 알겠습니다.
제가 맛있는 음식을 갖다 드리겠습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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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나의 좋은 방법이 무엇이냐? 바로, 야, 야!
네.
이거 나 손님 대접을 해야 하니까 네 암양, 이 암양을, 암양 새끼를 데려가야 되겠다.
무슨 말씀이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우리 양순이는 제 딸 같은 아이라고요.
하하하, 이 내가 필요하다는데 나는 부자고 너는 가난한 인간인데 못 주겠다는 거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뺏어가야지.
아, 양순아.
하하하하하하.
양순아.
바로 이랬답니다.
아니, 이렇게 못된 짓을 하는 나쁜 사람이 있다니 참을 수 없도다. 이 나쁜 사람을 당장 혼내줘야겠소.
다윗 왕이시여, 바로 그 나쁜 사람이 다윗 왕 당신입니다.
뭐? 뭐라고요? 나라고? 내가? 나는 아니에요. 오, 오, 맞다. 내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빼앗는 그 죄를 지었어. 하나님, 제가 그 나쁜 부자였어요. 어, 어, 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이렇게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나빴습니다.
아, 정말 다윗 왕 실망이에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 그런데 다윗만 죄를 짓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 어린이든 어린이든 남자든 여자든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모두가 그럴 수 있어요. 언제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마음으로 행동하지 않고 나의 미움, 다툼, 시기, 질투의 마음으로 행동할 때 그런 잘못을 짓게 되지요. 우리는 다윗이 싫어하실 것 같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은 다윗을 보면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한번 우리 친구들 맞춰보세요. 일 번, 너는 나쁜 사람이니까 다시는 너랑 놀지 않을 거야. 나한테 얘기도 하지 마! 라고 이렇게 하나님이 미워했다 생각하는 친구 일 번 손을 들어주세요. 그럼 이 번, 네가 나쁜 짓을 했지만 그래도 너를 용서할 거야 라고 용서했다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이 번 한번 들어주세요. 그럼 과연 정답은 일 번일까요? 이 번일까요? 일 번일까요? 이 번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바로 정답은 이 번! 이 번 하나님은 다윗을 용서하셨어요. 에, 이렇게 나쁜 짓을 한 다윗인데 하나님이 왜 용서를 해주셨을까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바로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알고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제가 나빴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라고 진심으로 뉘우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용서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의 용서를 받았지만 다윗의 집에는 어려운 일들이 많이 생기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죄의 값은 분명히 치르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대가를 지시고 돌아가신 것이잖아요. 우리 친구들, 오늘 다윗의 모습을 기억하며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따라서 살아갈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 그럴 때에 죄의 길로, 나쁜 길로 빠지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깜빡 깜빡 하고 죄를 지을 때가 있을 거예요. 잘못을 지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라고 진심으로 뉘우쳤던 다윗처럼 하나님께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잘못했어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 두 가지를 꼭꼭 기억하며 우리 친구들 한 주를 보낼 수 있으면 좋겠고, 우리 두 손 짝, 두 눈 꼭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돌아봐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게 하시고 혹여라도 나쁜 행동, 죄에 빠질 때에 우리의 모습을 뉘우치고 진심으로 하나님께 잘못했어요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언제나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데 우리가 그 마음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 저 왔어요 찬양하며 주일 헌금과 특별히 토고의 나대주 친구를 위한 선교헌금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께 예물 드려요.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께 예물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일월 마지막 주일 이렇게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귀한 마음 정성 담아 헌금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토고의 나대 친구를 위해서 선교헌금을 함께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와 이 도움이 나대주 친구에게 큰 힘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쑥쑥 자라갈 수 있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두 손을 가슴에 모아볼까요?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주님이 가르쳐주신 주기도송하고 축도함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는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다함이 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며 혹여라도 죄에 빠질 때에 하나님께 잘못했어요 라고 진심으로 뉘우치며 나아가기를 원하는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들과 온 가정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와, 우리 친구들 일월 마지막 주일 예배도 너무너무 잘 드렸네요. 짝짝짝짝. 그럼 복습 게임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지른 왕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위해 나단 선지자를 보내주셔서 잘못을 뉘우칠 수 있도록 하셨죠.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일 번 가윗, 이 번 나윗, 삼 번 다윗. 우리 정답을 아는 영아부 친구들은 단톡방에, 유치부 친구들은 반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자, 이번 주간은 설 명절 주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가족들, 또 친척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기를 바라고 우리 다음 주일에 다시 만나요. 샬롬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나은이 정답은 몇 번이에요?
정답은 삼 번 하나님!
언약궤가 성에 들어왔을 때 다윗이 너무 기뻐서 춤을 췄잖아. 그 이유는 언약궤가 누구와 함께 있다는 걸 보여주기 때문일까?
하나님!
정답입니다.
<laughs>
<laughs>
정답은 삼 번 하나님입니다.
무엇인가요?
하나님! 타임! <laughs> 하나님!
그게.
하나님! 삼 번 하나님입니다. 정답은 삼 번 하나님입니다.
삼 번 하나님입니다.
정답은?
삼 번 하나님입니다.
아니, 정답은?
삼 번 하나님.
딩동댕.
삼 번 하나님입니다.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을 영광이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